안녕하세요, 센축 용스TV 키아큐입니다. 오늘은 스위치판 독점에서 벗어나 플스, PC, 엑박으로 벤전스라는 이름을 내고 새롭게 태어난 진여신전생 5 벤전스 한번 신나고 즐겁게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디럭스판 플스5 버전으로 직접 구매를 했으며 예전에 닌텐도 스위치판으로도 출시와 동시에 바로 구매해서 Let's get it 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그 차이를 느꼈던 대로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듯 합니다. 혹시나 이 게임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도움되기를 바라면서 한번 신나게 달려가 볼게요. Let's get it! 자, 그럼 가장 먼저 진여신전생 5 벤전스 어떤 게임일까? 오프닝에서 설명드렸듯 여신전생 5는 닌텐도 스위치 독점으로 출시가 되었었는데요. 바로 그 여신전생 5를 완전판 개념으로 많은 미흡한 부분을 개선해서 출시한 타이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위치 독점에서 이제는 플스, 엑박 그리고 PC로 멀티 플랫폼으로 출시를 하고 있으며 벤전스 고유의 스토리 추가 컨텐츠뿐만 아니라 게임 내에 다양한 편의성을 업데이트하며 좀 더 완성도 높게 출시한 타이틀인데요. 그럼 과연 진여신전생 5 플스5 버전으로 직접 즐겨보면서 어떤 것을 느꼈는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봅시다. 어떤 플랫폼에서 출시가 되었나요? 플스4, 플스5, 엑스박스1, 엑시엑, 엑시스, 윈도우, 닌텐도 스위치로 사실상 거의 모든 플랫폼에 다 출시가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차세대뿐만 아니라 엑스박스1 그리고 플스4 버전으로도 출시가 되는군요. 하긴 스위치로도 나오는데 당연하다고 봐야겠죠? <laughs> 아, 참고로 스위치판도 예전에 출시된 여신전생 5 무인편이랑 벤전스 버전 따로 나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전 시리즈들은 먼저 해봐야 하나요? 아마 진여신 시리즈를 한 번도 접해보지 않으시던 분들이라면 이거 그냥 5편으로 입문해도 괜찮을까 걱정이 되실 텐데요. 큰 상관은 없습니다. 시리즈별로 스토리가 이어지지 않아서 5편으로 입문해도 문제가 없어요. 물론 게임 시스템이나 게임 플레이 방식 같은 경우는 앞에 시리즈를 먼저 해보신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적응이 가능하긴 하겠죠잉? 그래픽은 좋은가요? 4K 60프레임이라 깔끔하긴 합니다. 쉽게 보자면 약간 페르소나 5랑 비슷한 느낌의 그래픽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사막맵에서 약간 뿌연 느낌도 있지만 이것 자체는 게임 배경 설정인 것 같아서 어쩔 수가 없긴 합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눈 아프면 모션 블러 끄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로딩 속도는 어떤가요? 그래픽도 체감이 크지만 무엇보다도 체감이 확 느껴졌던 건 바로 로딩 속도입니다. 플스5 기준 로딩은 거의 못 느낄 정도로 엄청 훅훅 빠르게 지나가더군요. 그래서 게임할 맛 납니다. <laughs> 플스5 최적화는 괜찮아요. 일단 60프레임 잘 유지합니다. 물론 중간중간 컷신이랑 전투 중에 살짝살짝 떨어지는 부분도 있긴 한데 뭐 게임하는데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더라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잘 유지한다고 보입니다. 게임 자체가 좀 무겁지 않고 가볍게 부드럽게 잘 구동되는 그런 느낌이라 게임하는 건 편안하실 거예요. 타격감은 어떤가요? 타격감 솔직히 많이 아쉽습니다. 물론 턴제 게임이라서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 싶긴 한데 그렇다 쳐도 타격감이 너무 안 느껴져요. 뭔가 스킬들 쓸 때도 적들 쓸어버린 느낌이 확 났으면 좋겠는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듀얼센스 기능도 적용이 되었네요. 듀얼센스는 고사하고 일단 진동도 없습니다. 이거 꼭 주의하셔야 해요. 진짜 진동 한 번도 못 느꼈습니다. 이거는 그냥 진동 안 넣어둔 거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군요. 기존판과 벤전스판 무슨 차이가 있나요? 일단 가장 먼저 스킬, 특정 악마들에게 고유 스킬이 추가되었고 뿐만 아니라 필살기라 볼 수 있는 마가치 스킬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같은 속성을 지니고 있는 악마들을 파티로 넣어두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합체기형 마가치 스킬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더군요. 또한 유니크 스킬이라고 해서 모든 동료 악마들에게 패시브 스킬이 생겼는데요. 이 패시브를 어떻게 전략적으로 사용해 나갈지가 전략적으로 싸우는 맛도 좋을 듯합니다. 거기다가 이제는 스토리를 진행함에 따라 게스트 캐릭터가 함께 전투에 참전하기도 해서 너무나도 외롭던 다아트 세계에서 조금은 마음의 풍요를 찾을 수도 있더군요. 외롭지 않아. 그 외에 지도의 색깔을 구분해둬서 고저차를 쉽게 알 수가 있었고 sky view를 통해서 거지 같던 길찾기를 조금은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거기다가 스킬 연출, 배속 설정, 자동 스킬 기능 등등 다양한 편의성도 추가가 되어서 아마 이전 버전보다는 훨씬 편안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아, 거기다가 저장 아무 때서도 할 수 있게 해둬서 이거 진짜 편해졌습니다. 벤전스 고유의 스토리텔링은 어떻게 선택을 하나요? 극초반부에 다아트로 떨어지기 직전에 여러분은 하나의 선택지 앞에 서게 되는데요. 한 소녀의 손을 잡는다, 그리고 손을 잡지 않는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여기서 손을 잡는다를 선택하면 벤전스의 새로운 스토리인 복수의 여신편, 손을 잡지 않는다를 선택하면 여신전생 5 무인판 원래의 스토리인 창세기편을 즐겨보실 수가 있어요. 일단 개인적으로 여신전생 처음이신 분들은 창세기편을 먼저 즐겨보시고 복수의 여신편으로 넘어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창세기편, 복수의 여신편 스토리가 완전히 다른가요? 일단 초반부는 거의 비슷하게 진행되긴 하는데 중반부부터 스토리텔링이 완전히 확 바뀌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 창세기편 엔딩을 봐야지만 복수의 여신편에서 히든 보스가 등장하고 그 히든 보스를 클리어해야만 뭐 추가 난이도가 개방된다고 해요. 전투는 어떤 방식인가요? 전투는 일단 악마들을 동료로 삼고 그 악마들과 함께 다른 악마들과 싸워나가게 되는데요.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대화를 통해 악마들과 면접 보게 되고 그 면접을 통과하면 악마가 동료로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빌어먹을 악마의 새끼들이 자나깨라 돈 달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저렇게 구워 삶아보시기 바래요. 아무튼 전투 방식은 턴제로 각 턴마다 스킬을 사용하던 아이템을 사용하던지 하면서 싸워나가시게 됩니다. 근데 중요 포인트, 여기서 적의 약점 속성을 공격하던가 아니면 크리티컬로 적을 공격하게 되면 한 번 더 턴을 얻게 되는 그런 방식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적의 약점을 빠르게 파악하고 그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게 전투의 기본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 쉽진 않아요. 페르소나 시리즈랑 비슷한가요? 일단 게임의 전체적인 게임의 그래픽이나 악마 운용 방식 등은 확실히 같은 아틀러스의 게임이라 비슷한 부분도 있는데요. 게임의 스토리텔링 그리고 전투의 난이도 등은 상당히 큰 차이점을 보여줍니다. 스토리가 페르소나랑은 다르게 굉장히 난해해서 뭔 소린지 이해가 쉽지 않아요. 크게 와닿지도 않습니다. 거기다가 전투 난이도는 개 억까라고 쌍욕을 뱉을 정도로 상당히 어려운 편이라서 초반에 많은 고생을 하기도 해요.
난이도는 많이 어려운가요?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자존심 좀 버리고 난이도 낮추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스위치판 하다가 결국은 난이도를 낮췄어요. 난이도 조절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쉬움, 보통 어려움이 있는데 보통 난이도로만 해도 굉장히 고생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신전생 시리즈의 시스템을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아니라면 시작할 때는 엔간하면 쉬움, 그러니까 캐주얼 모드로 하는 걸 더 추천드려요. 근데 중요한 건 캐주얼도 쉽지 않아서 생각보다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쉬운 난이도 세이프티 모드가 제공이 되는데요. 그건 다음 질문에서 다뤄봅시다. 세이프티 모드는 어떻게 적용을 하나요? 세이프티 모드는 일단 게임 시작하면 난이도 설정창에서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이거 무료 DLC로 따로 제공이 되는 거라서 스토어에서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셔야 합니다. 뭐 좀 귀찮긴 하지만 무료니까 너무 어려워서 적응이 안 된다면 이거 다운받아가지고 조금 더 편안하게 즐기시길 바래요. 기존 스위치판에 비해 많이 좋아졌나요? 제 소감으로는 스위치판 원작에 비해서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엄청 좋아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스위치판 그래픽 너무 자글자글하고 프레임 개 떨어져가지고 엄청 짜증났던 거 생각하면 그래도 플스5판의 경우에는 정말 많이 개선이 되었더군요. 거기다가 벤전스판으로 나오면서 편의성도 많이 개선되어져서 게임 플레이할 때도 좀 더 쾌적한 느낌입니다. 기존 스위치판이랑은 사실 비교가 불가한 느낌이에요. 가격은 얼마인가요? 일반판은 74,800원, 디럭스는 89,800원입니다. 일반판 디럭스 어떤 걸 추천하나요? 일단 디럭스에는 미타마 카구라, 부호의 춤, 카무이의 춤, 그리고 경험의 춤, 거기다가 서브 퀘스트 2개가 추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험치랑 돈 추가로 주는 미타마가 나름대로 쓸만하고 서브 퀘스트 2개에 악마 2마리도 포함되어서 디럭스도 괜찮긴 한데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 디럭스판이 일반판보다 15,000원이 더 비싼데요. 이거 말고 옆에 보시면 추가 컨텐츠 다 들어있는 올인원 팩이 13,800원에 따로 있습니다. 저는 디럭스로 샀지만 아무리 봐도 저거랑 디럭스 컨텐츠랑 차이가 전혀 없는데 굳이 디럭스 사지 말고 그냥 올인원 팩 저걸로 구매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평점은 어떤가요? 플스5 기준 메타 87, PC 91, 스위치 86 이렇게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엑박은 아직 안 올라왔군요. 확실히 직접 해본 결과 게임이 재밌어가지고 이 점수들이 납득이 갑니다. 기대한 만큼 재밌나요? 사실 저는 스위치로 이 게임 플레이하면서도 아 이건 진짜 PC나 플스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워낙 게임하면서도 눈 아프고 프레임도 많이 떨어지고 이것저것 엄청 불편한 점도 많아서 아 이거 뭔가 좀 많이 부족하긴 하다라는 생각도 했었네요. 그런데 플스판으로 나오면서 그래픽도 프레임도 편의성도 거기다가 더욱더 다양해진 악마들 그리고 악마 운용 방식들이 게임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듯합니다. 아마 여신전생 시리즈 해보셨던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턴제 RPG 자신 있는 분들이라면 재미나게 하실 거예요. 단점은 없나요? 단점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타격감 너무나도 아쉽고 거기다가 진동 없는 건 정말 정말 게임의 꿀잼 포인트를 하나 빼앗아가 버린 그런 느낌이더군요. 거기다가 스토리가 워낙 이해가 안되고 너무 심오해서 그래서 누구나 쉽게 몰입하긴 힘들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거 스토리가 별로라고 느끼는 건 저만 그런 건 아니고 많이들 느끼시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정가 주고 살까요 말까요? 일단 아마 스위치판으로 이미 해봤는데 이거 또 사도 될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으실 텐데 스위치판 재밌었다면 이거 또 사도 후회는 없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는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서브 퀘스트 더 많아진 것 같고 악마들 유니크 스킬 그리고 전용 스킬을 사용하면서 전략적으로 싸우는 것도 엄청 다양해져서 더 재미나게 즐길 수 있을 듯합니다. 아, 근데 이 게임이 은근히 취향을 엄청나게 많이 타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턴제 RPG 좋아한다는 생각으로 정가 주고 구매하는 건 비추드려요. 진짜 악마들 어떤 파티로 설정할지부터 시작해서 아이템은 어느 타이밍에 어떤 식으로 사용하면서 싸워나갈지 이 복잡한 전투 메커니즘을 찬찬히 이해해 나가실 분들에게 정가 주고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볍게 페르소나 혹은 드퀘 같은 턴제 RPG 생각한다면 큰 낭패를 보실 수도 있어요. 거기다가 플레이 타임도 창세기편, 복수의 여신편까지 다 끝내려면 거의 160시간 가까이 소요가 될 수도 있기에 게임 하나 진득하니 잡고 오래 플레이할 여력이 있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진여신전생 5 벤전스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리뷰를 Let's get it 했는데요. 구매 전에 한 번쯤 보시고 원하시는 궁금증들이 해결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신나는 리뷰 컨텐츠로 돌아올 터이니 계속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센축 뼈뼈 뿅.